자, 여러분, 다시 지나갑니다. 와, 이 씨발. 아, 진짜 족같다니깐 진짜 이 넥슨이 개새끼들. 아, 지랄하지 마. 아, 방송에선 욕 안 하려고 하는데 이씨. 같은 오, 크리티컬 터져버렸네. 아, 두 번째 그릴리쉬 진화 성공. 제가 왜 이러고 있냐면요, 제가 지금 상당히 지금 열을 받고 있어요. 왜냐, 진화가 너무 안 붙어서. 진화가 붙으면은 뭐라고 안 하겠는데 진화가 진짜 너무 안 붙어요. 진짜 확률, 진짜 진짜 확률을 진짜 개 족같. 아이 씨발. 아이 개새끼들 내 방송 보고 있나봐. 말하고 있노. <laughs> 나이스 이크. 오케이, 이크리티 아주 나이스. 자, 여러분, 네, 씨부레. 잠깐만, 이제 재료가 얼마 없는데. 아, 뭐 괜찮아. 뭐 더 사면 되죠 뭐. 이거 붙어주면은 됩니다. 자, 됐습니다. 자, 재료 더 사러 갑니다. 오늘 저거 반드시 붙입니다. 오늘 반드시 저거 붙이고 퇴근할 거예요. 이거 노편집본입니다. 여러분들은 이건 반드시 보셔야 될 거예요. 아니, 좀 적당히 좀, 좀 터트려주면 이해가 가. 근데 씨, 얼마나 확률이 개 족같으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아, 진짜 제가 지금 속마음으로는 진짜 진짜 참고 있는 거예요. 넥슨아, 보고 있니? 여기 넥슨 관계자분 보고 계신가요?
이 새끼들 보면 어디선가 내 방송 쳐보고 있으면서 일부러 응답 안 하는 거야. 미친놈들. 아, 여러분, 제가 방송에서는 원래 욕 자제하려고 하는데 이 새끼들이 넥스, 이 새끼들 넥슨들이 씨부레 욕을 하게 만드네요. 네, 아주 족같습니다 지금. 근데 얘 또 그릴리쉬 또 유카를 또 붙여주면 또 모르죠. 제 기분이 나아질지. 나아지면은 뭐, 아, 씨발 진짜 지랄하지 마. 지랄하지 말했다. 에? 지랄하지 말랬어. 와, 매물 진짜 존나 없네. 아이 씨발 진짜 확률 진짜. 아, 진짜 확률 진짜 개 족같다니깐요 이거. 넥슨이 개새끼들. 또 마지막 또 하나는 또 언제 주려고? 응? 아, 지금 주려고? 오케이. 잠깐만, 방금 킹리버 갖기로였냐? 아니지? 잘못 봤지? 응. 아, 왜 강화로 왜 들어가? 아니 미친. 자, 제발 좀 붙자. 아, 진짜 무슨 한두 번 하냐. 아, 씨발 진짜 지랄하지 말라고 했어. 지랄하지 마, 이 미친. 아. 이제 붙어야지. 이제 붙어야지. 이제 붙어야지. 자! 아, 몇 개 남았냐? 두 장 남았네. 아, 한 장으로는 붙죠. 에이, 설마 한 장이 안 붙겠어? 그렇지. 오? 아씨, 재료가 이 상태로 간다! Yes! Come on! 아주 깔끔했다. 아, 하나 남았는데요. 이거는 하나는 그냥 육진하는데 재료를 쓸게요. 네. 자, 녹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육, 육화, 오화 찍는 거는 지금까지 재료였고요. 육화, 육화 찍는 거는 제가 이거 끝나고 바로 다시 찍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영바!